네, 안녕하세요. 전 디자이너 이청청입니다. 지금 이제 인천공항에 왔어요. 제가 이제 패션쇼를 요번에 29일 날 하게 되어서 준비를 다 마치고, 네. 자, 아시겠지만 이제 파리가 어떻게 보면 세계 패션 중심지 수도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많거든요. 그런 곳에서 라이 브랜드를 보일 수 있고, 그다음에 또 한국의 원단들을 이렇게 소개할 수 있고, 한국의 디자인을 소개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잘 마치고 돌아올 수 있도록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패션의 중심지 파리로 떠난 두 사람. 파리에선 무슨 일이 있을지 기대와 설렘이 가득합니다.
안녕하세요. 드디어 파리에 도착했습니다. 파리 컬렉션을 진짜 당당하고 박윤희스럽게 잘하고 돌아갈게요.
대표님, 지금 스튜디오 가고 있는데 소감 한 말씀 해주실래요?
네, 이제 스튜디오 가서 모델 캐스팅과 피팅과 이제 파리 컬렉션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이 준비 과정이 좀 고되고 힘들지만 이 과정을 잘해야지 좋은 결과가 있어요. 네, 여러분 잘하고 돌아갈게요. 맨날 돌아가기만 해. <laughs> 안녕, 화이팅!
파리 도착과 함께 시작된 바쁜 일정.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대에 설 모델들을 캐스팅하는 일인데요. 디자이너와 캐스팅 디렉터들이 모델들을 컨택하고 의상을 체크하는 이곳. 스튜디오 안에서는 이미 모델들의 컨디션 체크 중입니다. 수많은 모델 중 쇼에 적합한 모델을 찾아야만 하는데요.
Yeah, that looks good. Just so that it feels fresher, more spring-like.
뉴욕 패션쇼에서부터 함께한 스타일리스트와 의견을 나누고 있는 이청청 디자이너도 보이네요.
No, I know, I know.
I think we can try this while we.
Okay.
오늘이 두 번째 날이고요. 이제 어저께는 캐스팅을 진행을 해서 한 150명 정도 모델을 봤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괜찮은 친구들 저희가 오늘 다시 불러서 이제 의상을 입혀보고 그리고 나서 이제 모델 확정을 하는 그런 단계를 하고 있고요. 아직 스타일링을 지금 아직 논의 중이에요.
박윤희 디자이너 역시 모델 캐스팅에 한창입니다.
모델에게 어울리는 룩을 직접 select해서 챙기는 열정적인 모습의 박윤희 디자이너. 스튜디오 가득 그녀의 유쾌한 에너지가 넘칩니다.
네, 항상 잠이 안 자서 시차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네, 피곤하진 않아요. 지금 긴장되고 그러니까 집중을 해야 돼서 이제 또 끝나게 되면 긴장이 또 풀리면 피곤하겠죠.
사진 찍는 포즈까지 엣지 있는 그녀. 파리 모델들 컨디션은 어떤가요?
그러니까 파리가 뭐 패션의 본고장이니까 좀 더 뉴욕보다 모델이 더 많이 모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퀄리티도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상품은 아니지만 제가 모델로 봤을 때는 좀 더 유니크한 모델이 많은 것 같아요.
K패션을 파리에 소개하는 만큼 모델 캐스팅에 신경을 많이 쓰네요.
But I mean, we can just do it for the.
한편 디자이너들과 의견을 나누고 있는 이들. 이번 컬렉션의 캐스팅 디렉터들입니다.
Généralement, on a toutes des filles qui viennent du monde entier essayer et faire les défilés à Paris. Donc, on a énormément de monde et on va en choisir que 15 ou 18. Donc, il y a une vraie concurrence. Mais après, c'est vraiment en fonction du designer. On essaie vraiment de trouver la fille qui correspond au mieux à l'esprit.
내 모델들, 내 마음속에 저장! 무대에 오르기 전에 가장 아름다운 모습을 꼭 저장하는 디자이너들입니다.
Alors Gridulus, on va dire que c'est plus une jeune fille fraîche, avec un peu plus, pas passe-partout, mais qui serait un peu plus, oui, la jolie fille de 20, 25 ans qui commence à travailler, par exemple. Et tandis que Lai, c'est un peu plus edgy, en fait, dans le sens où les filles ont des visages un peu plus particuliers. Elles sont toujours très jolies, par contre, les filles, ça c'est clair, mais elles ont un petit plus qu'elles sont plus particulières dans le casting.
다양한 매력의 모델들을 보고 나니 우리 디자이너들의 패션쇼가 더욱 기대되는데요.